뉴진스 해린 혜인 복귀 결정 뒤엔 친권 박탈된 아버지의 그림자. 뉴진스가 결국 어도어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 뒤엔 조용히 가려졌던 가족의 사연이 있었습니다. 12일 뉴진스 멤버 전원이 어도어 복귀 의사를 밝혔죠. 그런데 특이한 점, 해린과 혜인은 어도어 오피셜, 민지 아니 다니엘은 로펌 오피셜로 입장을 냈습니다. 소통 창구부터 달랐던 거예요. 특히 혜인의 복귀에는 친권을 잃은 아버지의 존재가 깊게 얽혀 있습니다. 전속계약 분쟁 중 혜인의 어머니는 법원에 친권 제한 조정 소송을 냈고 재판부는 어머니의 손을 들어줬죠. 그 결과 아버지는 친권을 박탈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도 그는 딸이 안정된 환경에서 활동하길 바란다며 끊임없이 설득을 이어왔다고 합니다. 결국 1년 전 계약 해지 선언으로 멀어졌던 어도어와 뉴진스는 법원의 판결과 가족의 대화 끝에 다시 같은 무대를 향하게 됐습니다. 법과 가족, 그리고 음악 사이에서 그들은 어떤 선택이 진심이었을까요?